음. 공보 유산소 가기 전에 이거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나가기 전에 선크림 좀 발라주고 나갈게요. 알리 크로노 뷰티젤 유엑스 이엑스입니다. 알리라는 브랜드가 선 케어 전문 브랜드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이에요. 이게 유브이 차단도 진짜 강력하게 돼가지고 이것도 흡수력이 진짜 빠르고 되게 번들거리지 않고 딱 피부가 적당히 매끈해 보이고 예뻐 보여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원래 몸에는 선크림을 진짜 안 바르거든요. 몸에도 이렇게 보이는 팔 부분 있잖아요. 여기랑 몸통 부분이랑 차이가 진짜 엄청 많아요. 그럼 저는 이제 유산소를 하고 오겠습니다. 작고 귀여운 커피. 이제 집에 갑니다. 오늘의 점심.
특히 쾌차하시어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시옵소서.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택배가 왔습니다. 요거는 회사에서 다 보내준 건데 아마 이번에 협업할 것들인 것 같아요. 요거는 핸드 워시 제공받았는데 이번에 협업하는 브랜드에서 핸드 워시를 보내주셨거든요. 이번에 넘버즈인에서 새로운 토너 패드가 나오거든요. 이게 저번에 보내주신 건데 제가 한 일주일도 안 돼서 다 써가지고 새거 나 완제품 나온 거 없냐 해가지고 아직 완제품은 안 나와서 이렇게 또 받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훨씬 더 많이 줬어. <laughs> 이거 저번에도 사분 패드 진짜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는데 같이 또 보내주셨어. 이것도 아까 말한 그 타 브랜드에서 핸드 워시 보내주신 거 있잖아요. 그거거든요. 제가 논픽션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가이아 플라워는 이미 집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젠틀라잇을 받았어요. 음! 음, 향 너무 좋다. 이건 제가 써보고 싶었던 향이라서 버베나 리퀴드 솝입니다. 어, 향 너무 좋아. 이거 완전 그 포지타노 레몬 캔디 있잖아요. 딱 그 향인데? 이렇게 오늘의 언박싱 끝!
저의 too much한 욕실입니다. <laughs> 쓰고 있는 핸드 워시만 여섯 개야. 미쳤어. 여러분들도 익숙하시겠지만 저희 진짜 too much한 곳입니다. 저희 집에 놀러오는 친구들이 다 이거 보고 아니 혹시 컬렉션이냐면서 막 놀리거든요. 이렇게 뒀습니다. 근데 확실히 핸드 워시 향 좋은 거 쓰면 제가 손 씻을 때마다 기분이 진짜 좋아요. 듀이트리 에이씨 컨트롤 딥크림 카밍 에센스. 이제 점심도 먹었겠다. 좀 나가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난주에 바빠가지고 집 밖에 나간 적이 없거든요. 그냥 집 동네 산책 말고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나가서 소품샵이나 독립책방도 가고 백화점을 갈 겁니다. 듀이트리 에이씨 컨트롤 딥크림 카밍 크림. 딱히 뭐 사야지 하고 생각하고 가는 건 없어요. 그냥 일단 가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겠죠? 알리 크로노 뷰티젤 유엑스 이엑스. 아까도 사용했던 선크림인데 완전 산뜻하고 끈적임 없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튜디오 드땅드 픽싱 커버 쿠션 이 호 아이보리입니다. 조명을 켜고 왔어요. 원래 제가 브이로그 촬영할 때 이렇게 get ready를 찍으면 딱히 조명을 안 쓰거든요. 약간 조명을 쓰는 순간 뭔가 좀 기획 영상 같은 느낌이라서 좀 최대한 브이로그는 자연스러운 맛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잘 안 켜는데 아, 오늘 날씨가 흐리니까 너무 제 눈이 빛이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똘망똘망 안 해 보이고 되게 동태눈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게 안광이 없으니까. 그래서 <laughs> 진짜 어, 너무 동태눈인데? 하고 그냥 켰어요. 이거 요즘에 새롭게 써보는 건데 이거 딱 여름 쿠션용으로 괜찮아요. 뭔가 피부에 착 달라붙는 느낌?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피니쉬 세팅 파우더입니다. 이걸로 오늘 유분기를 좀 잡아줄 건데 이렇게 메쉬망처럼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입자가 진짜 고와요. 저는 그냥 브러쉬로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충분히 묻히고 조금 톡톡톡톡 해서 덜어준 뒤에 얼굴에다가 해줄게요. 이게 이렇게 쓰면 진짜 즉각적으로 유분기가 확 잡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요철 같은 데도 터치를 해주면 완전 싹 사라져요. 이렇게 여기 제거 한쪽? 안 한쪽. 그냥 블러 처리한 것처럼 딱 잡히거든요. 그리고 이거 입자가 진짜 곱다 보니까 뭉치는 게 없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눈썹은 그냥 웨이크메이크로 한 방에 그려줄게요. 그리고 오늘 올리브영 세일 마지막 날이라서 올리브영을 한번 들려볼까 합니다. 제가 올리브영에서 지금 한 두 번 털었거든요. 오늘 또 사야 할 게 생각이 나가지고 오늘 한번 가서 조금 사오려고요. 이번에도 올리브영에서 백 퍼센트 할인받기 실패했다. 오늘도 뮤드 아이 팔레트 사용해줄게요. 어떤 조합으로 쓰는지는 지난번 영상이랑 똑같이 쓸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킨푸드 버터리 치크 케이크 트윈 애프리콧 요거트. 저는 이거 바를 때 같이 섞어서 바르거든요. 좁은 영역에만 쓰기 딱 좋아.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 플라워 글라스 듀 틴트 메리 코랄입니다. 이거 제가 오월부터 미쳐가지고 이것만 쭉 발랐거든요. 오늘 옷은 이렇게 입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메이비베이비에서 구매한 디어리스트 반팔이거든요. 살짝 니트 소재인데 좀 시원한 소재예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옛날에 어디서 샀더라? 아마도 프롬비기닝이 맞을 거예요. 바지는 거의 프롬비기닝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이거랑 같이 입을 거예요, 오늘은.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원래 이거 벨트 안 맸는데 바지가 너무 커가지고 그냥 벨트를 맸어요. 이것도 브라운이면 좋을 텐데 집에 블랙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맸습니다. 이거 상의는 처음 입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팔이 쫑겨가지고 살짝 당황스러운? 그래도 옷 질이랑 예뻐가지고 그냥 이렇게 입고 가겠습니다. 안녕! 아, 미쳤어! 얘 뭐야? 귀여워. 아. 또 다른 고양이 출몰. 귀여워. 아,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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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진짜 귀엽다.
짠. 도착. 사탕. 레드벨벳 케이크랑 드립커피 시켰습니다. 아까 할 일 다 하고 조금 쉬다가 이제 나이트 케어를 같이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거든요. 클렌징부터 같이 해줄 건데 일단 일 차로 색조 화장은 싹 지웠거든요. 넘버즈인 말끔 순삭 클렌징 오일로 지워줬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나이트 케어는 이제 여름이니만큼 모공 관리에 좋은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릴 거거든요. 첫 번째로는 제가 요즘에 세안할 때 정말 잘 쓰고 있는 디바이스인데요. 이거는 씨엠피오엑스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이렇게 생긴 모공 브러쉬인데 여기 뒤에 버튼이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돌아가요. 이게 양방향 회전으로 되는 제품인데 모 자체가 엄청 부드럽거든요. 진짜 부드러워서 얼굴에 닿았을 때 자극이 없다는 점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저는 피부 결대로 이렇게 쓸어주면서 쓰는 편이에요.
또 이렇게 소리가 나면 다른 부위에다가 갖다 대가지고 세안을 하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네 번 정도 소리가 울린 뒤에 바로 꺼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알려주면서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진짜 편하더라고요. 이제 이 차 클렌징을 해줘야 되는데 이 차 클렌징은 에스테덤 젠틀 딥 포어 클렌저를 사용해줄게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마른 얼굴로 왔잖아요. 원래 클렌징을 할 때는 마른 얼굴로 잘 안 오는데 근데 이거는 특이하게 이렇게 마른 얼굴에다가 사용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일본 모공팩이라고 불리는 클렌저인데 약간 사용감이 팩하는 것 같은데 클렌징 폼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했어. 이거를 이렇게 얼굴에다가 먼저 도포를 해주고요. 이거는 가급적이면 손을 써야 돼가지고 저 디바이스를 안 쓰는 거거든요. 충분히 얼굴에 도포를 해준 뒤에 일단 파발라주고 시작할게요. 이게 모공 속 깊은 노폐물이랑 미세먼지를 완전 클렌징 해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해주면 확실히 모공 속까지 뭔가 깔끔해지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거를 이제 도포를 다 해줬으면 롤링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롤링을 해주면 제품이 좀 뻑뻑해지거든요. 그런 뒤에 클렌징을 해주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한 거를 저는 세안을 하고 오겠습니다. 얼굴 확실히 좀 밝아졌죠? 이거 항상 욕실에 두고 쓰거든요. 이거 헤이네이처 호조 스킨 모이스처라이저인데 이걸로 간단하게 뿌려주고 기초를 시작을 할 거예요. 뭔가 확실하게 세안을 하고 바로 이렇게 토너를 뿌려주면 건조함이 확실히 좀 잡히더라고요. 이제 여기서 기초를 마저 해줄게요. 랑벨 울트라 리프팅 이지에프 앰플을 사용해줄게요. 요거는 탄력이랑 수분 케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앰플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제형 자체가 진짜 묽은 엄청 가벼운 제형이라서 요즘 같은 계절에 쓰기 진짜 좋아요. 딱 제형 자체도 뭔가 피부 타입에 구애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가지고 모든 피부 타입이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앰플입니다. 이게 엄청 가볍기만 한 게 아니라 속까지 수분을 잘 전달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속수분을 진짜 꽉꽉꽉 채워줘요. 이렇게 해주고요. 제가 나이트 때 좀 잘 쓰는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듀이트리 에이씨 컨트롤 딥크림 카밍크림 사용해줄게요. 한동안 허스텔러 거 되게 잘 썼잖아요. 근데 허스텔러 게 살짝은 흡수율이 느리거든요. 근데 요거는 흡수율이 빨라가지고 뭔가 좀 빨리빨리 기초를 하고 싶을 때는 요거를 씁니다. 이렇게 저녁에 듬뿍 발라줘도 절대 부담스럽지 않고 진짜 딱 깔끔하게 쓸 수 있거든요. 요즘에 저녁에 좀 괄사해주는 거에 빠졌어요. 근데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거 요거 시모먼트 브이리프팅 롤러 크림입니다. 요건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영업당해가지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괄사할 때 원래 크림이나 오일 바르고 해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 없이 이렇게 달려있어가지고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고 얘를 누르면 여기 크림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녁에 해주고 자면 그 다음날 확실히 얼굴이 좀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좀 붓기도 덜하고 그래서 요즘에 밤에 좀 생각날 때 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쓱쓱쓱 해주면 돼서 진짜 편하거든요.
여기 관자 누르는 거 진짜 시원해요. 이거는 아로마티카 로즈마리 root enhancer거든요. 제가 두피 가려움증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이런 root enhancer에 관심이 진짜 많아요. 티 트리는 너무 셀 것 같아가지고 로즈마리로 한 건데 로즈마리도 두피 쿨링 기능 있거든요. 이거 머리 감고 두피에 뿌려가지고 마사지 해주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추천을 해드립니다.
아, 아 지겨웠어. 아직 멀었냐?
편해 보이는데 그 옷걸음으로 틀어줘?
그럼 저는 이제 보고 자겠습니다. 안녕.
요즘엔 입술만.